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10월 11일 거래대금 상위 종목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거래소 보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16포인트 상승했습니다. 그 영향으로 삼성전자 1.24% 상승했습니다. 하이닉스도 1.27% 상승했고요. 동성제약은 오늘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많이 증가했습니다. 1285억이 나왔습니다. 최근에 주가 5월 이평선 지지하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늘 장중 8%까지 같은 종목이 쫙 빠졌네요. 종가는 보합입니다. 최근에 HLB 임상 3상 성공 뉴스 때문에 지금 바이오 종목이 좋은 흐름을 보이면서 순환매 형식으로 계속 계속 종목을 바꿔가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늘 기관이 6천주 팔았습니다. 외국인이 23만 주 팔고요. 동성제약은 대표적인 췌장암 관련주. 그 다음에 에이프로젠 제약, 최근에 에이프로젠 삼형제들 활발하게 움직였죠. 웅진코웨이는 웅진코웨이 인수를 넷마블이 한다고 하여 오늘 아침에 웅진코웨이가 시초가에 14% 상승장하여 22%까지 찍은 다음에 종가는 마이너스 0.12% 약보합 마감입니다. 약보합. 웅진코웨이 차트 한번 볼까요? 많이 올랐죠. 28,000짜리가 11만까지 찍었다가 지금 8만 찍고 지금 그런 상태죠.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 가지는 못하고 주가는 이러고 있습니다. 흘러내리고 있죠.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는 거예요. 넷마블이 돈이 많으니까 웅진코웨이 인수 99%입니다. 확률. 그리고 넷마블은 게임이 주력인데 성숙기에 접어든 게임 비중을 이제 전체적으로 축소하는 의미에서 신사업으로 웅진코웨이 인수하여 사업 다각화하려고 하는 모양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넷마블이 웅진코웨이 인수하는 것에 좀 반대합니다. 재무적을 떠나서 일단 이질적인 회사를 인수하여 과연 얼마나 시너지가 날 것인지 그것이 의문스럽습니다.
나노메딕스는 어제 기업 설명회 10월 24일 한다고 짐 로저스가 방한하여 한다고 했죠. 그래서 그 영향으로 10월 10일 날 22% 장중 찍고 종가는 13% 상승 마감했고, 오늘 또 전고점 어저께 고점 9280원 뚫고 9430원까지 갔다가 종가는 6% 상승 마감했습니다. 지금 2일 연속 급등하고 있습니다. 쭉쭉 올라오고 있죠. 6천짜리가 벌써 9천까지 갔어요. 50% 올랐어요. 50% 올랐어요. 잘 가고 있습니다. 잘 가고 있어요. 제가 나노메딕스는 유튜브에서 계속 밀고 있는 저거입니다. 밀고 있는 종목입니다. 밀고 있어요. 낭떠러지에서 미는 것이 아니라 낮은 곳에서 위로 밀고 있습니다. 위로 산등성이를 향하여 위로 밀고 있어요. 계속 올라갈 것입니다. 제가 어제 나노메딕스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9,500원 정도까지, 아니 9,450원 정도까지 10월 24일까지 갈 것이라고 했는데 9,430원 오늘 찍어버리고 말았어요. 10월 24일 근처 갈 때까지, 기업 설명회 할 때까지 9,450원 찍을 거라 했는데 오늘 하루 만에 9,430원 갔습니다. 딱 정확히 9,450원이라고 했는데 9,430원 찍고 약간 상승 축소하고 마감했죠. 계속 관찰해야 됩니다. 이 나노메딕스 계속해서 좋은 흐름 보일 겁니다. 그 다음에 삼성 SDI 2% 하락했고요. 에이프리전 KIC 최근에 올랐기 때문에 하락했고요. 화천기계 조국 테마주 2% 하락했고요. 이렇게 코스피 거래대금 상위 종목을 보여드렸고, 이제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 오늘 코스피 16% 상승 영향으로 주가가 다시 또 5만원 근처가 다다르고 있습니다. 상당히 저를 불안하게 합니다. 5만원 돌파 못한다 했는데 솔직히 불안합니다. 제 판단이 틀린 것일까요? 삼성전자 비해서 하이닉스는 확실히 좀 처지죠. 동성제약 최근에 HLB에서 HLB 해먹고, 그 다음에 에이프리전 KIC, 에이프리전 제약 이런 애들, 그런 애들 해먹고, 또 자, 동성제약 췌장암 관련주 애들을 좀 해먹고 있습니다. 에이프리전 제약 오늘 끝난 거죠. 오늘 0.4%밖에 안 올랐어요. 고가 대비하여. 웅진코웨이는 넷마블이 인수한다 하여 시초가 올랐다가 쭉 빠졌죠. 아노메딕스는 10월 24일까지 기업 설명하니까 그때까지 계속 주가가 올라갈 것입니다. 제가 말한 9,450원을 오늘 장중 찍었죠, 거의. 그 다음에 코스닥 보입니다. 코스닥 거래대금 상위 종목 현대바이오, 췌장암 관련주. 현대바이오가 오늘 췌장암 관련주가 오르니까 동성제약도 같이 올랐습니다. 같은 췌장암 관련주이기 때문에. 최근에 HLB에서 한바탕 해먹고, 그 다음에 에프로젠 제약과 에프로젠 KRC 애들 해먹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췌장암 관련주인 현대바이오를 1등으로 하면서 2등으로 동성제약 해먹고 있는 거죠. 오늘 췌장암 관련주인 현대바이오 29.62% 상한가에서 1틱 빠진 가격입니다. 찍고 종가는 20% 상승 마감했습니다. 현대바이오, 동성제약 전부 다 췌장암 관련주. 기관이 24,000주 팔았습니다. 외국인 47만 주 사고요. 지금 현재 순환매 형식으로 계속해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바이오 종목이 1차가 HLB 해먹고, 2차가 에프로젠 얘들 형제들 해먹고, 3차가 췌장암 관련주입니다. 췌장암 관련주. 췌장암 관련주에서 현대바이오가 1등, 동성제약 같은 얘들이 2등 현재 달리고 있죠. 24,000원 찍었다가 박스권 상태에서 오늘 20% 폭등했죠. 장전 상한가 근처까지 갔고요. 그 다음에 신라젠 최근에 급등했기 때문에 빠진 것이고요. 헬릭스미스도 마찬가지고요. HLB도 마찬가지고요. 코오롱생명과학은 오늘 코오롱 자회사 코오롱티슈진 상장 폐지하느냐 아니면은 경영 개선 1년 부여하고 또 1년 후에 또 추가로 1년 또 부여하느냐, 그걸 판가름하는 날입니다. 그 영향으로 어제 당연히 단타 세력이 들어와갖고 어제 거의 상한가 마감하고 오늘도 장중 15%까지 찍고 무너졌죠. 결론적으로는 바닥에서 15,000짜리가 25,000원 갔으니까 60% 폭등한 거예요. 60% 폭등. 해먹을 만큼 해먹었죠. 저는 이미 올해 5월달인가부터 제가 그랬죠. 코오롱 티수지는 4월 달에 그랬어요. 제 유튜브 보세요. 4월 달에. 4월 달에 그랬을 거예요, 아마. 제 유튜브 보세요. 코오롱티슈진은 상장 폐지는 안 될 것이다. 개념 개선 1년 부여하고 또 1년 후에 또 1년 추가로 또 부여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겠습니다. 맞을지 틀릴지 보겠습니다. 제 시나리오를 믿는 사람들이라면 이미 어제 시초가에 들어갔을 거죠. 당연히 먹을 거 있었으니까. 기관 팔았나 한번 볼까요? 기관은 조용하네요. 외국인만 팔았네요. 외국인만. 그 다음에 제일바이오 보겠습니다. 제일바이오가 오늘 14% 폭등했습니다. 제일바이오는 최근에 뭐 강아지 구충제인 뭐 사람 암을 치료한다는 강아지 구충제 펜벤다졸 제품을 판매하는 회사예요. 제일바이오와 코미팜이었는데 제일바이오가 오늘 장중 14%까지 마감했죠. 장중은 23%까지 찍고요. 제일바이오 차트 한번 볼까요? 지금 장난치고 있죠. 장난치고 있어요. 지금 끌어올리고 있죠. 끌어올리고 4천짜리가 6,600원 찍었다가 한 55% 찍었다가 다시 또 빠졌다가 다시 계속 관리하고 있어요. 지금 작전 진행 중, 작전 진행 중. 사람의 암을 치료한다는 강아지 구충제 펜벤다졸을 함유한 그 비슷한 것을 판매하는 회사가 제일바이오와 코미팜 펜벤다졸 제품 판매하는 회사예요. 제일바이오. 오성첨단 소재는 뉴프라이드와 더불어 마리화나 관련주라 있죠. 이제 작전 들어가고 있죠. 2000짜리가 지금 3000원까지 50% 폭등시켰어요. 지금 작전 진행 중에 작전 진행 중. 뉴프라이드와 더불어 같이 지금 작전 진행 중에 작전 진행 중. 미국에서 마리화나 재배하는 농가들이 계속 확산 중에 있습니다. 저기 중국과 미국 무역전쟁으로 콩과 옥수수가 판매가 힘드니까 콩을 재배하는 업체들이, 콩을 재배하는 농부들이 마리화나를 많이 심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마리화나 의료용으로 판매 그걸 허가하는 주가 계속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마리화나를 심는 농부도 증가합니다. 그 영향으로 오성 첨단 소재와 뉴프라이드는 계속해서 관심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미국에 상장된 마리화나 주식은 주가는 아주 안 좋습니다. 아주 바닥을 기고 있어요. 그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단타 성격으로 들어가도 된다 이 말입니다. 너무 많이 오르면 들어가면 안 되고 당연히. 그 다음에 에스모 최근에 시초가 기준 4일 연속 한가 치는 종목이었죠. 이날부터 이날까지 1200원짜리가 2600 갔으니까 끝났다 했죠. 끝나고 있죠. 들어가면 안 돼요. 에스모 계속 들어가지 말라 했어요. 흥구석유 오래간만에 흥구석유가 오늘 장중 26%까지 폭등했습니다. 석유값 상승으로 인한 거, 그리고 그때 최근에 그때 폭격이 있었죠. 그 영향으로 빠졌다가 다시 올리고 있죠. 그 다음에 HLB 생명과학 끝났고요. HLB와 더불어 끝났어요. 같이 끝났어요. 마이크로 FNG도 끝났다고 했죠. 이거 단타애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SS생명과학은 오늘 상한가 친 종목이었고요. 말씀드렸고, KMW 제가 80,100원 못 찍은 저기 돌파 못한다 했는데 오늘 75,300원에 갔다가 오늘 72,900원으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차트 해보겠습니다. 차트 코스닥 차트. 코스닥 차트를 한번 볼까요, 여러분? 자, 보겠습니다. 현대바이오, 췌장암 관련주, HLB 얘들 1차로 해먹고 2차로 에프로전 형제들 해먹고 3차가 현대바이오와 동성제약 같은 췌장암 관련주 지금 해먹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이에요. 오늘부터 본격적 시작. 이런 얘들은 단타로 접근해야 돼. 단타로. 지금 테마주로 돌려가면서 하기 때문에 현대바이오 오늘 급등 나왔고요. 신라젠은 끝났고요. 헬릭스미스도 끝났고요. HLB도 끝났고요. 코오롱 생명과학은 단타애들 어저께와 오늘 해먹기 때문에 이것도 끝났어요. 실질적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 우선 첨단 소재는 단타 애들이 들어와갖고 지금 유프라도 더불어서 같이 해먹고 있는데 마리아나 관련주로 미국은 마리아나 관련주 주식이 지금 아주 바닥을 헤매고 있다 했습니다. 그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에스모 이거 끝났다 했어요. 하지 말라고 했어요. 이상으로 거래대금 상위 종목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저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가운데 동그라미 거북이빵 그려가지고 구독 신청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